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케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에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그 쥐가 나서 정말 정말 힘든 분들이 있거든요. 어, 쥐가 나는 것도 여러분 수준차가 있습니다. 아, 잠깐 어, 발가락을 제끼면 좋아지는 어, 쥐가 있는 반면에 어, 매일매일 자다가 깨가지고 어, 울면서 수도 없이 예, 발을 주물러야 되고, 혹은 낮에 일을 할 때도 쥐가 나서 도저히 걸을 수가 없다. 어, 심한 분들은 다리를 잘라버리고 싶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람마다 어, 증상이 다르기 때문에 어, 쥐라고 해서 같은 쥐가 아니에요. 정말 심한 분들은요, 별짓을 하고 약에, 어, 약, 어, 의사한테 아주 심한 그 파킨슨 약까지, 파킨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파킨슨 약까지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약도 갈수록 효과가 떨어지면서 이제 양을 늘려가도 어, 그 쥐, 쥐가 나고 그런 통증이 가라앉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당해보지 않은 분들은 쉽사리 어, 말씀을 하시면 안 돼요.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환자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발 제껴서 쥐가 좀 나았다고 함부로 어, 이렇게 어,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쥐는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쥐가 이런 거 저런 거 다 제가 소개를 그동안도 드렸고 셀프 지압하는 것도 알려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오늘 그거에 대해서 왜 그런지와 그거에 대한 확실한 해결법을 들어서 어, 그렇게 심한 분들도 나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음, 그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리에 쥐가 나는데 매일매일 나면서 어, 낮이나 밤이나 계속 납니다. 그리고 정말 심하게 뒤틀리고 어, 걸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아프기 시작하면. 그리고 그 부위가 땅땅하게 굳기도 하고 걸을 때 또는 혹은 만지면 통증이 자지러지게 아픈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어, 우리가 흔히 쥐 날 때 해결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를 어, 도입해봐도 낫지 않아서 결국 이제 아주 심한 그 독한 약까지 먹게 되는데, 그런 경우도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쥐가 날 때 셀프 케어 하는 방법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아, 이제 그 댓글 밑에 보면, 야, 그거 엄지발가락 딱 제끼면 바로 직방이야. 쥐 날라고 할 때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면 끝! 이렇게 이제 꼭 댓글을 반말로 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는요, 정말 우리가 모르는 심한 환자분들이 많아요. 저는 이제 개업 초기에 하루에 팔십 명씩 환자를 받기 때문에 저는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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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팔, 구 년 동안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십만 명의 환자를 봤습니다. 그 안에는 너무너무나 말 못할 심하게 고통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반인들이 본인 수준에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댓글을 꼭 반말로 하십니다. 반말로. 네, 그런데 여러분이 아시는 것보다 세상은 넓고 아픈 사람은 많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심하게 아프신 분들 해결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쥐날 때 흔히 사용하는 흔한 방법이 이렇게 엄지발가락을 제끼거나 이런 식으로 확 발목을, 발목을 제끼죠. 이게 효과는 있습니다만, 하지만 이것도 어, 문제가 되죠. 아, 이런 분들이 지금 그 운동선수들인데, 축구선수랑 운동선수들이 우리 일반인보다 훨씬 운동을 많이 하지만 보통 사람보다 훨씬 많이 쥐가 잘 난단 말이죠. 아, 하지정맥류도 흔히 많고요. 이상화 선수가 그 하지정맥류가 왔던 것처럼 우리는 항상 과로하고 무리하고 반복해서 쓸 때 그쪽에 문제가 오기 쉽다는 거예요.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과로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종아리를 많이 쓴다는 얘기는 뭐냐면 많이 서 있는 분들, 또 혹은 너무 많이 앉아 있는 분들이 하지로 피가 안 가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쥐가 나는 응급 상황일 때는 어, 쥐가 나는 종아리와 같은 새끼손가락을, 새끼손가락도 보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마디가 있죠. 거기 안쪽을, 손톱 쪽이 아닌 손바닥 쪽을, 손바닥 쪽에 새끼손가락을 사정없이 눌러주면 됩니다. 왼쪽에 쥐가 나면 왼쪽 손가락, 오른쪽에 쥐가 나면 오른쪽 새끼손가락 안쪽을 강하게 눌러주십시오. 그것도 효과가 있습니다. 자, 평소에 해줄 건 뭐냐면요. 저는 에스컬레이터를 탈 때마다 여기 위로 발을 딛지 않고 딱 이렇게 딛습니다. 양쪽 발을 잡고요. 한쪽 발을 잡고 이쪽 지지대를 잡고 이렇게 서가지고 그때마다 여기를 쭉쭉 펴줍니다. 그러면 여기가 아주 시원하거든요. 이것이 바로 여기, 여기를 스트레칭 해주는 방법이니까 어, 계단이 있을 경우에는 계단에서 이렇게 발을 비스듬히 해가지고 이 아킬레스건부터 해서 이 종아리를 쭉 늘려주시면 평소에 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게 뭐 아주 자주 하는 거 아니면 크게 도움은 안 되지만 그래도 저는 틈날 때마다 해주면 상당히 좀 편한 느낌을 받습니다. 자, 평소에 해줄 건 뭐냐면요. 온열 마사지기 없으면 뭐 뜨거운 핫, 어, 핫팩을 해도 좋고요. 어, 온열이 좋다는 얘기예요. 온열이. 그래서 온열 마사지가 있으신 분들은 사십 도에서 사십이 도 정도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올려서, 어, 종아리 근육 관리를 해주면 됩니다. 어, 근육은 헬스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비복근이라든가 가자미근 같은 거를 발달시켜서 이거 볼록 올라오면서 아주 단단하죠. 그래서 그걸 보면 오, 힘 좀 쓰겠는데 하는데 그런 분들은 문제가 많이 오는 거예요. 근육은 기본적으로 딱딱한 게 좋지 않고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이든 온열을 해주시면 그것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요. 그 다음에 어, 피로물질인 젖산이 쌓인 거를 풀어주니까 어, 저 같은 경우는 마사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늘상 이렇게 사십 도에서 사십이 도 정도로 풀어줍니다. 그래서 예, 이 기계를 가지고 있으신 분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없으신 분은 그냥 뜨겁게, 어, 뭐 돌을 달구든 뭘 하든 해가지고 여기를 좀 평소에 풀어주시면, 어, <clears throat> 피를 빼는 거라든가 부항을 하는 것보다 좀 더 부드럽게 풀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는 그 부항을 붙이는 방법이 있어요. 종아리에 쥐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앞쪽에도 나죠. 정강이 쪽에도 나고 발등도 날 수가 있고 발바닥에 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허벅지에 나는 경우도 있죠. 앞쪽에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건부항, 그러니까 피를 빼지 않고 그냥 이 부항만 해주는 경우가 있고, 피를 빼서 습부항을 해주기도 합니다. 이것도 심하지 않은 분들은 상당히 효과가 좋고, 그 산을 등반하시거나 예를 들어서 히말라야 같은 높은 산들을 이렇게 등반하시는 분들은 항상 그 란셋이라고 하죠. 피 빼는 사혈침을 갖다가 늘 갖고 다니면서 쥐가 날 때 응급으로 거기 이 종아리를 탁탁탁탁 해가지고 피를 빼준다고 그래요. 그러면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 그것도 사실은 효과가 있는 분이 있고 심한 분들은 이걸로 어, 잠깐은 효과를 보지만 하루 이틀 지나면 또다시 땡기고 아픕니다. 이제 그 이유를 정확히 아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어, 이게 지금 침인데요. 어, 침은 보통 뭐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보통 육 센티미터를 씁니다. 이렇게 종아리가 문제가 왔을 때는 좀 긴 거 육 센티미터 침을 써가지고, 어, 여기 이제 이게 뒤쪽이 종아리죠. 이 근육들 여기를 갖다가 아홉 등분을 해요. 이렇게 여기 이 부위를 아홉 등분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가운데 세 줄, 어, 이쪽 세 줄, 이쪽 세 줄 이렇게 해서 아홉 개를 등분하니까 여기 지금 위중혈은 빠져요. 여기, 여기는 이제 오금쟁이니까 여기다 놓는 게 아니고 이 밑에 제일 높은 부위를 기준, 어, 이 기준으로 해서 이쪽, 이쪽, 그래서 총 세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그 옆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아홉 군데를 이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되는 침으로 여기를 그냥 직자 구십 도로 쭉 침을 쫙 놔줍니다. 그래서 아홉 개가 이 안에 들어가겠죠? 음. 보시면요, 이게 지금 근육이 있잖아요. 이 근육이 보면은, 아, 근육, 우리가 소고기를 냉동에 넣을 때 소고기를 예를 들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었다고 합시다. 이런 크기로 썰었다고 했는데, 냉동실에 넣을 때 이걸 갖다가 비닐로 싸지 않고 그냥 넣으면 다 들러붙어 버리죠. 근데 이걸 갖다가 그 비닐팩으로 싸서 해놓으면 나중에 띄기가 훨씬 부드럽죠. 마찬가지로 근육은, 어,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이라는 게 있어요. 근막. 그 근막이 이, 어, 근육끼리 붙는 걸 방해하는, 어, 막아주는데, 이게 이제 과로하게 많이 걷거나 운동을 심하게 하거나 많이 서 있거나 하면 이 근육들이 부-, 부으면, 어, 부으면서 그 근막에 딱 들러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하게, 어, 오시는 분들은요, 여기 침을 아홉 군데를 이렇게 놔주고, 이제 더 심한 분들은 사혈까지 해주죠. 해주면, 어, 정말 그 심한 거로 따질 때 상위 십 퍼센트다 이런 분들도 상당히 많이 풀려요. 근데 상위 십 퍼센트 중에 이제 그 안에 들어가시는 정말 상상, 사-, 최상위 분들은 또 안 풀리거든요. 어, 그 이유를 뒤에 설명하겠지만, 그래서 웬만한 분들은 구십 퍼센트는 이 침으로 이 부위 혹은 이 부위, 쥐가 나는 부위 또는 앞쪽이든 어디든 이런, 이런 부위 상관없습니다. 깊숙이 한 육 센티미터면요, 이 뼈에 닿아요. 여기 뼈에, 이 뼈에 닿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면 이 근막과 함께 부은 근육이 딱 안정이 되면서 대부분의 경우가 많이 풀립니다. 그래서 한의사분들은 여기는 특별히 신경을 찌를 그런 구조물이 별로 없고 이 가운데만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는 좀 짜릿짜릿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얇은 침이기 때문에 잘라, 잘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살짝 살짝 찌릿찌릿 자극을 줘도 상당히 효과가 좋으니까 어, 이걸 모르셨던 한의사분이 계시다면 그 방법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습부항까지 해주면 더 좋고요. 그래서 아픈 부위, 제일 아픈 부위를 눌러서 해주면 좋겠죠. 어, 여러분들이 혹시 집에서 부항을 하거나 피를 뺄 때도 이 아홉 군데를 갖다가 집중적으로 눌러보시고 이 근처 아픈 데 있는지 확인하셔서 거기에서 피를 빼면 되겠습니다. 자, 심한 경우가 아니면 보통 이런 방법으로 풀리는데요. 어, 다리 근육에 젖산이 쌓여 있고 내부에서 일정 근육들이 부어서 혈관과 신경을 압박하죠. 어, 그래서 쥐가 날 때 누워있는데 쥐가 날라고 그러다 그러면 바로 확 일어서면 된다, 그런 분도 있고, 엄지발가락을 확 뒤로 제낀다, 그러면 풀린다는 분도 있고요. 혈자리를 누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용천혈, 중도혈, 양릉천혈 같은 혈자리는 여러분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하면 그림이 나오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소에 이런 데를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엄지에 있는, 어, 반대쪽 어지혈, 그러니까, 어, 오른쪽에 쥐가 나면 왼쪽에 어지혈을 누르고, 그 반대도, 그러니까 손과 종아리는 반대쪽으로 어지혈을 누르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지혈도 검색을 해보시면 엄지 쪽 그 도톰한 살이 있는 그 부분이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종아리에서 피를 빼고 산을 자주 등반하시는 분, 심천사혈 같이 이제 피 거기다 대고 막 피 엄청 탁탁탁탁 많이 쳐가지고 피를, 어, 빼는 분도 있죠. 어, 그것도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만 이렇게 한다고 절대 다 낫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를 아셔야 됩니다. 종아리에 오, 육 센티미터 김, 침을 놓는 경우, 어, 근막이 부어서 붙어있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근육 떨림 같은 거, 쥐나는 거 마그네슘 부족이라고 많이 하는데 사실은 마그네슘과 칼슘이 동시에 부족한 거예요. 이것도 나중에 제가 어, 칼슘을 따로 설명할 기회가 있을 텐데 그럴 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온열을 이용해서 근육이 말랑말랑해지도록 해줘야 합니다. 자, 이것으로 잠시 며칠 효과를 보지만 이렇게 해도 또 안 되는 분이 있어요. 그 이유와 치료법을 아셔야 됩니다. 자, 이게 이제 근본적인 치료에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인데요. 혈 부족을 도와주고 피로물질을 제거해주는 백작약, 모과, 계지, 감초 더하기 생강, 대추 이런 처방이 있습니다. 여러분께 비방을 하나 공개하는 겁니다. 한의사분들 이거 혹시 모르는 분이 있, 있으셨다면 이렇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게 백작약이고요. 이게 모과죠. 어, 이게 생모과인데 이제 보통 이제 살 수 있는 거는 이걸 절편해 가지고 말린 걸로 이제 올 거거든요. 그다음에 계지는 계피, 계피나무의 가지 쪽입니다. 그리고 이제 감초가 되겠죠. 그 다음에 생강과 대추를 넣으면 되는 처방입니다. 자, 심한 쥐가 나는데 정말 정말 여러분 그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쥐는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이런 경우에 이렇게 피를 빼고 이렇게, 어, 어, 했는데도 안 낫는다. 그 이유를 아셔야 돼요. 자, 피가 부족한데 침을 넣고 피를 빼면 피가 그 보충이 될까요? 우리가 쥐가 나는 것은 많은 경우에 있어서 칼슘이라든가 마그네슘이 부족하고 또 혈액 자체가 이쪽 잘 오지 않고 이분의 전, 전반적인 혈액 상태가 부족하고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까지 어, 발을 제끼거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 혈액의 양을 늘리거나 혈액의 질을 좋아지게 하거나 젖산을 빼는 데는 부족한 방법인 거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상위 십 퍼센트의 정말 심한 분들은 아, 내가 몸 상태가 혈액이 많이 부족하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발 쪽에 혈액이 진짜 안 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내 피가 정말 맑지 않구나, 부족하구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위 십 퍼센트는 이런 별짓을 해도 안 낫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렇게 했을 때, 이런 방법을 했을 때 하루 이틀 좋다가 다시 확 재발하는 겁니다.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어, 이런 방식으로, 어, 처방을 지으면 되는데요. 물은 사 리터를 준비하시고, 이 백작약은 육십 그램, 이 모과는 사십 그램, 계지라는 것은 사십 그램, 감초 이십 그램을 갖다가, 어, 물 사 리터에 넣고, 생강 대추는 뭐 한두 개, 이 생강은, 어, 그 우리 흔한 먹는 음식에 쓰는 생강 있죠? 그래서 그걸 갖다 잘라가지고 절편해서 잘 우러날 수 있게, 대추도 그냥 넣지 마시고, 어, 흠집을 내서, 칼집을 내서 그렇게 대추가 잘 녹아 나오니까요. 그렇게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추는 뭐 한두 개 넣든지, 이렇게 생강도 적당히 넣어서, 많이 넣을수록 좀 매콤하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작약은 뭐냐면, 이건 이제 사물탕에도 들어가는 주 재료고요. 우리가 흔히 쌍화탕이라고 하시죠? 쌍화탕. 거기에 주 메인 군약, 어, 임금이 되는 약이 제일 중요한 약이 바로 백작약입니다. 양, 양도 제일 많고. 자, 여기도 보면 백작약 양이 제일 많죠? 그래서 이것이 간의 기능을 도와주면서 근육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자, 모과도 근육을 풀어주는 효과가 큽니다. 자, 말린 모과예요. 말린 모과, 이런 모과가 아니고, 모과는 특히 칼슘이 많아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어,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할 때 반드시 필요한 근수축 그 미네랄이 바로, 어, 칼슘이기 때문에 모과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계지라는 것은 계피는 아시죠? 계피. 아, 계지나무에 그 껍질이 있는 그 껍질을 계, 계피라고 하고 이 가지를 계지라고 하는데 이 계피와 계지는 또 성질이 또 다릅니다. 계지는 말초신경까지 풀어줘요. 그러니까 발끝까지 갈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짜릿짜릿한 느낌을 잡아주고, 어, 통증을 많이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근육 풀어주면서 젖산을 풀어주면서 간 기능을 풀어주면서 끝까지 보내는 것이죠. 그리고 감초는 이 세 가지 약성을 조화롭게 하는, 어, 것이 있고 맛도 좋게 해주고요. 생강대추는 적당한 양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재는 경동시장이나 인터넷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즘엔 다 이런 거 웬만한 거 다 파니까요. 웬만하면, 어, 국산을 통해서 구하시면 되고, 감초는 국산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아마 중국제를 써야 될 겁니다. 사 리터가 일 리터가 될 때까지 끓인 후에 식사 후에 물처럼 마시면 됩니다. 어, 사, 처음에 딱 끓여서 팍 끓겠죠? 어, 끈 다음에는 어, 좀 중불이나 약불로 해서 좀 미지근히 오랫동안 끓일수록 더 성분이 많이 우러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어, 사 리터가 일 리터가 될 때까지 끓인 후에 식사 후에 물처럼 마시면은 많은 분들은 며칠 만에 어, 차도를 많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비방인데 공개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사물탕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죠. 숙지황, 당귀, 천궁, 백작약 네 가지밖에 없는 처방인데 이 처방도, 어, 드시면 좋습니다. 자, 사-, 숙지황, 숙지황, 그 다음에, 어, 당귀, 천궁, 백작약 이 순서대로 되는데 네 가지니까 아주 단출한 처방이죠. 하지만 단출하지만 분명히 효과를 보입니다. 자, 응급하게 아픈 것이 아까 말한 그 처-, 뭐가 들어간 처방에 대해서 진정되면은 평소에 사물탕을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그죠? 또 네 가지 약재를 구해서 똑같이, 어, 드시면 됩니다. 여기는 자, 사물탕은 숙지황, 천궁, 백작약, 당귀가 들어가는 처방으로서 혈액을 보호해주고 혈액을 활성화시켜주고 피를 만들어주는 작용이 뛰어납니다. 처방이 간단할수록 그 기본 주작용이 강렬하고 확실합니다. 그래서 처방이 많아지면요, 쉽게 말하면 비빔밥 하듯이 좀, 어, 두리뭉실한 처방이 되고 안전한 처방이 되지만, 처방을 한두 가지만 쓰거나 서너 가지만 쓰면 그 처방이 가진 본래의 의미가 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물탕은 바로 혈액 자체, 혈액의 문제, 예, 그러니까 보혈, 활혈, 조혈, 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쥐가 자주 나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혈액이 부족하고 혈액 자체가 건강하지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적혈구 자체가 건강하지 못한 거죠. 자, 조혈 기능은요, 어, 장이라든가 간, 뼈, 골수의 조혈 기능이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혈액이 많이 많이 부족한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펴-, 어, 평소에 사물탕을 지어서 꾸준히 복용해, 복용해주면서 평소에 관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 뭐가 들어간 처방을 좀 먹은 다음에 좀 개선이 되면은 모과 처방을 좀 더 드셔도 되고요. 이후에 본인이 아, 내가 남들보다 이렇게 심하게 쥐가 나는 것은 바로 이런 문제구나 걸 아시고 혈액을 채우기 위해서 또 혈액을 맑게 하기 위해서 혈액이 잘 돌게 하기 위해서 일, 이 개월 정도 사물탕을 꾸준히 드시면 돼요. 여기다 이제 녹용 같은 거를 넣으셔도 당연히 좋겠죠. 예. 그래서 현대병은 사실 탁해진, 부족해진 혈액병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어, 제가 소개하는 진생소금과 엠큐 눈소금을 꾸준히 드셔도 부족한 칼슘, 마그네슘, 그 뒤에 보시면 칼슘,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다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합쳐가지고 보통 근육이 이렇게 수축과 이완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부족하게 돼도 그런 문제가 오니까 소금 자체가 물을 끌어들이기 때문에 음액이 채워지면서 혈액이 채워지고, 어, 그렇죠? 혈액의 절대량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맑아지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소금을 복용하는 것은 따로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놨으니까 한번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사물탕 처방은 따로 나중에 소개하도록 합니다. 이것은 좀 시간을 가지고 한번 제대로 소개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그 광고 모델인 구전녹용도 사물탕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혈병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 구전녹용도 어, 사물탕 외에 다른 처방이 좀 들어있어서 사물탕보다는 그 의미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혈병에 도움이 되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어, 제 사이트에 들어가서 구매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제가 어, 이 처방 혈액이 부족할, 어, 혈액이 부족하고 피해물질을 어, 쌓였을 때 이 백작약과 모과, 계지, 감초, 생강대추 이걸 이용해서 정말 정말 병원에 가서도 어, 정말 파킨슨 약 같은 강한 약을 먹어야 되는 그런 분들도 이걸 먹으면 사실은 며칠 내에 호전될 수가 있, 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어, 쥐가 나서 고생하시는 분 중에는 이걸 보시면 아마 분명히 효과를 보실 거고, 쓰신 다음에 효과를 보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혹시 주변에 그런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퍼날라 가지고 그런 분들이 효과를 보실 수 있게 하시고요. 그 이후에 어, 이 사, 사물탕이라는 약을 꾸준히 일, 이 개월 정도 드시면은 어, 평생 본인이 그런 문제에서 해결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한다 그러면 이런 걸 해야 되겠죠. 여기 어, 간이라든가 장이라든가 뼈 골수의 기능이 좋아질 수 있게 해줘야 항구적으로 어, 좋아질 수 있다. 아시겠죠? 어. 자, 이렇게 하시면 큰 문제 없이 어, 쥐날 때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이상 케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